욥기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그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에 사환이 욥에게 와서 아뢰되 소는 밭을 갈고 나귀는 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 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갈대아 사람이 세 무리, 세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음으로, 빼앗으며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한지라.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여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욥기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주인공 욥에 대한 소개와 하나님과 사단 간의 첫 번째 천상회의, 그로 말미암은 욥에게 찾아온 첫 번째 재난을 다루고 있는 일 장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기서 인간으로서는 알 수 없는 천상에서 이루어진 일, 곧 욥이 극심한 시련과 고난을 당하게 된 직접적인 배경으로 욥을 대상으로 한 하나님과 사탄 간의 첫 번째 회의와 욥의 신앙을 꺾어보려는 사탄의 책략에 대한 하나님의 제한적인 허용에 대한 이야기하고 있고, 또 그 결과가 그 결과 이 세상, 특히 욥에게 닥칠 일을, 닥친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제한적인 허용과 함께 사탄의 공격으로 말미암아 욥이 당하게 되는 두 번의 재난 가운데 첫 번째 재난과 믿음의 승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욥에게 임한 첫 번째 재난은 욥의 자녀들이 맏형의 집에 잔치를 베풀던 날 발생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재난은 자신의 소유와 자녀에 대한 연속적인 망실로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즉 스바 사람들에 의해서 소와 나귀의 강탈, 그리고 종들의 죽음, 하나님의 불에 의한 양들과 종들의 죽음, 갈대아 사람들에 의한 약대의 강탈, 그리고 종들의 죽음, 갑작스런 태풍 큰 바람에 의한 가옥의 붕괴로 말미암아 자녀들의 압사당했다라는 불행한 사건이 하루 사이에 거듭 네 번이나 연속적으로 발생함으로 인해서 욥은 졸지에 자기의 모든 소유와 자식들을 잃어버리는 엄청난 재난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욥에게 일어난 이런 재난은 <clears throat> 인간사에서 그 유래를 찾아보기 어려운 극심한 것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정말 재난이 고난이 일어나고 발생하고 또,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정말 어, 판단할, 사리 판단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어, 어떻게 요즘 말로 한다면 멘탈이 붕괴된다, 멘붕이 온다라는 그런 모습으로 이 불행이 겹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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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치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버립니다. 모든 사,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하나의 일만 겪어도 정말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자녀가 갑작스럽게 자녀가 죽게 되고 재산이 약탈당한다. 강도에게 빼앗겼다. 종들이 죽었다. 약대가 가축들을 다 약탈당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물들이 다 빼앗겼다. 누가 어떤 강도가, 강도의 무리가 쳐들어와서 모든 것 다 빼앗아, 빼앗아가고 하인들도 종들도 다 죽이고 가옥에 있는 집에, 집안에 있는 모든 걸 다 털어가고 자녀들도 죽고 죽었다. 이 한 번의 이야기가, 한 번의 사건만, 고난, 재난만 하더라도 정말 하늘이 무너질 것 같은 그러한 모습인데, 욥의 모습에는 단 하루 사이에 네 가지의 네 번의 이러한 재난이 쉴 새 없이 들이닥치고 있습니다. 종이 하나, 한, 한, 하인 한 명이 찾아와서 이런 일을 전하고 있는데 그 이야기가 다 끝나기 전에도 또 다른 하인이 와가지고 또 이런 일이 당했습니다. 말이 끝나기도 전에 또 이런 일을 누가 와서 이런 일 당했습니다. 말이 끝나기도 전에 집이 무너져서 다 깔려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말, 말도 안 나옵니다. 할 말도 없어집니다. 그냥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는 멍한 상태가 되어져 버릴 것입니다. 사람들은 대개 이런 재난, 아니 이런 이에 훨씬 미치지 못하는 재난을 당해도 하나님께 불평, 불만 쏟아내기가 일쑤입니다. 특히 이런 재난에 자기가 알 수 없는 이유로 찾아가, 찾아오게 되면 그 원망 정도는 이루 말할 수 없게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욥은 어떻습니까? 이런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는 그런 죄를 범하지 않습니다. 아니, 말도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욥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하나님을 경배하며 주신 기도, 주시기도 하시고 또 취하기도 하시는 인간의 우리의 생사화복을 친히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찬양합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어 취하시는 이도 여호와시니 오직 여호와의 이름만 찬송받을지니이다. 여러분, 이, 이런 고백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어떻게 누구도 표현할 수 없는 그러한 신앙의 고백이 욥의 입에서 정말 말할 수 없는 그 고난, 재난이 다가오는 그 순간에 나, 나온다는 것.
어떻게 하면 어떤 사람이 도대체 어떤 인격을 가져야, 어떤 신앙을 가져야 이런 상황에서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신 데 따른 기복적인 것이고, 따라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그 주신 모든 소유를 거두시면 하나님을 욕할 것이다, 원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사탄의 주장과는 달리 자신의 모든 소유와 자식들을 다 잃어버린 그 엄청난 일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을 욕하거나 원망하기는커녕 도리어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시험을 훌륭하게 극복하고 승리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그의 신앙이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진실된 것임을 입증해 보인 것이고, 결국 그의 신앙의 참된, 참됨을 인정하신 하나님의 영화로운 승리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욥의 모습, 이러한 배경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쉴 새 없이 다가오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우리도 역시 그러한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이러한 모습, 이런 고난, 재난들이 다가오게 되면, 한 번, 두 번 다가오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심령은, 우리의 정신은 다, 모든 것이 다 붕괴되고 무너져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신앙, 자신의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중심을 붙잡기 위해서 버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욥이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면 우리는 욥과 똑같이, 아니 욥보다 더 그 이상의 신앙의 모습을 보이지는 못할지라도 욥이 보여준 그 신앙의 인격, 그 인격을 따라갈 수 있는 모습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될지라도, 그런 상황이 닥칠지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도 그러한 모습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 그 모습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이도 하나님이기 때문이고 가져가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만히 앉아 있으면 이러한 신앙의 인격을 우리가 간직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이러한 신앙의 인격을 간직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이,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다가올지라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허락해달라고 하나님께 늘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그러한 일을 당하지 않았을, 꼭 그러한 일을 당했을 때, 이런 재난을 당했을 때 그때 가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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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며 기도하는 그 모습, 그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간구하지 않으면, 그런 인격을 갖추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으면 그 당시 우리의 갑자기 닥치는 그 모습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정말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이러한 어려움을 닥치는 이러한 재난, 고난이 다가올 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이겨낸 사람, 신앙의 사람들은 누가 있습니까? 얼마나 됩니까? 여러분, 어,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열한 번째 아들이 누구입니까? 요셉입니다. 자신의 형들을 마중하기 위해서 형들에게 아버지의 뜻을 이야기를, 아버지의 생각을 전하기 위해서, 또 먹을 것을 갖다 주기 위해서 형들을 찾아갑니다. 양떼를 먹이는 형들을 찾아서 먼 길을 갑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형들에게 형들을 위해서 먹을 것을 가지고 가던 그, 가지고 갔던 그에게 그 요셉은 형들이 자신 죽일 것이라 생각했겠습니까? 동생을 보자마자 죽이자 그 모습을 한다면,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형들을 찾아간다면, 만약에 알고 있다면 갈 수가 있겠습니까? 못 갑니다. 요셉은 알지도 못하는 형들의 마음, 그냥 형들을 찾아서 어, 형들을 보았기에 안심하며 반가운 마음에 열심을 달려서, 열심을 해서 뛰어가 달려가서 어, 형들에게 다가갔을 것입니다. 그 순간에 자신의 옷을 벗기고 붙잡고 죽이려고 하는 형들, 웅덩이에 빠뜨린 물, 웅덩이에 빠뜨린 형들.
그리고 자신을 죽이기 위해서 의논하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그 이야기를 하며 허기를 달래는 형들, 끝내는 이스마엘 아랍의 아람 상인들에게 팔아넘기는 그런 상황에서 요셉은 과연 어, 어떤 모습을 가졌겠습니까? 원망, 불평, 하나님을 저주하거나 그랬습니까? 성경은 그렇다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애굽에 팔려가서 종들이 종 노예가 되었고 거기서 끊임없이 잘, 잘 생활해서 총리가 되었는데 갑작스럽게 또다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고 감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요셉은 욥과 같이 인내하며 버티는 그러한 믿음의 신앙의 인격을 보여줍니다. 원망하는 자의 모습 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다윗 이스라엘의 최대 최고의 왕 다윗은 어떻습니까? 사울에 의해서 죽임을 아무 이유 없이 주사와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갑니다. 광야를 방황합니다. 끊임없이 도망치는 도망자의 삶을 삽니다. 오죽하면 미친 사람 흉내까지 냅니다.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고 하나님께 소리 높여 울부짖을 수도 있었겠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쫓아오는 그 사울 왕 죽일 수 있는 그 순간에도 아니다. 하나님이 세우셨다. 이유가 있으실 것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신 이유는 있다. 끝까지 버티고 인내하고 승리하는 모습을 그는 갖습니다. 이런 신앙의 인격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쉬운 일 아닙니다. 어떤 분이 과거에 어떤 함께 공부했던 분들, 전도사님들이 그때는 전도사님이었으니까 지금은 아마 목사님들 되셨을 것입니다. 그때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었습니다. 지난번에도 했던 이야기인 것처럼 했던 이야기이지만 만약에 우리가 갑작스럽게 순교해야 할 그 순간이 됐다. 누군가가 내 칼에 내 목을 들이댈 때 하나님을 부인하면 살려주겠다. 총구를 내 머리에다, 내 이마에, 내 입에 갖다 대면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부정하고 욕하라. 그러면 살려주겠다. 안 그러면 죽이겠다라는 그 순간이 왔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과연 그 순간을 그 순간 신앙의 인격으로 이겨낼 수 있을까?
그때 되면 어떻게 할 것 같냐라는 질문에 어떻습니까? 그때 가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아무리 장담할지라도 그 순간이 되면 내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에 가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때 뭐라 이야기합니까? 한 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순간을 위해서 지금 기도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야 지금 기도해야 그 순간에 욥과 같은 신앙의 인격을 가질 수 있지 않겠느냐. 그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 순간을 위해서 그 순간 가봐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막 그냥 무작정 기다리고 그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만을 기다리시겠습니까? 아니면 혹시 그런 일이 있을지라도 내 신앙의 인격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준비하는 자가 되시겠습니까? 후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욥과 같은 신앙의 인격을 갖기 위해서는 후자와 같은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인정할 줄 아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인정할 줄, 인정할 수 있을 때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시는 이도 여호와시다라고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준비되어지지 않은 자, 준비하지 않은 그러한 신앙의 인격에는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시는 자도 여호와시다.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받을지로다. 이 기도, 이 고백이 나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인격을, 욥과 같은 신앙의 인격을 준비하기 위해서 기도하며 지금부터 기도할 수 있는 그 모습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인격이 욥을